역대상 24장. 아론의 자손의 계열들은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우와 엘르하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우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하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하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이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의 갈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습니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이멜렉과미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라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리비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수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아민이요, 일곱째는 하코스요, 여덟째는 아비하요 아홉째는 예수야요, 열째는 스가니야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톱파요 열넷째는 예세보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인메리요 열일곱째는 해실이요, 열여덟째에는 합빗에스요, 열아홉째는 부다히야요, 스무째는 여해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무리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아라. 이와 같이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요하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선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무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일이요, 수바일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비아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하여 이스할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모시요슬로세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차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무하며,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니가의 아우는 이시아라, 이시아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리아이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무시오, 야아시아의 아들들은 분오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아시아에게서 난자는 분오와 소함과 삭굴과 아브리오 마홀리의 아들 중에는 일레하살이니일레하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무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을리와 애들과 열이 모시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이 여러 사람도 다이도왕과 사독과 아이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아멘.